시편 23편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지난주에는 시편 22편 말씀을 통해서 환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응답을 확신하면서 하나님을 노래했던 내용의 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셨고, 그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며 또 다시 사심으로 영광을 받으셨던 귀한 메시아 예언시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시편 23편은 거의 신앙인들이 모두가 다 잘 알고 또 암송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신다. 내가 부족함이 없다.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내 영혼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나를 인도하시는 그 여호와시다. 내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로 다닌다 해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늘 위로하시고 평안케 하신다. 내 평생에 그러기 때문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이렇게 쫓아올 것인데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 것이다 라고 확신하면서 주님을 노래하는 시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23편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본 말씀을 각자 3, 4분 정도 묵상하겠습니다. 네, 거기까지 보시겠습니다. 시편 23편은 우리 교회에서도 예전에 암송하기도 했었는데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각 사람마다 시편 23편을 읽으며 가지는 고백들이 또 있으실 수 있고, 각자가 이제 묵상하시면서 보실 때 크게 내용 자체에 어려움이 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다양한 단락은 이제 좀 다양하게 나누어지긴 합니다. 1절을 전체 요약처럼 전제로 보고 2절에서 5절까지를 구체적인 어떤 상황들로 설명하고 6절을 정리하는 내용으로 이렇게 단락을 나누기도 하고요. 1절에서 4절까지로 좀 이렇게 묶어서 이제 은유적인 목자와 양의 관계 속에서 은유적인 표현으로 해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 그리고 5, 6절에서 이제 또 다르게 이제 승리와 또 왕으로서의 대관식과 연결되어지는 그런 느낌의 어떤 은유로 이해를 해서 둘로 구분을 하기도 하고요. 뭐 다양하게 구분하지만 제가 이 시간 구분한 거는 대상에 따라서 1절에서 3절까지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그라고 지칭을 하고 4절하고 5절에서는 여호와께 대하여 당신, 주라고 이렇게 지칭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1절, 3절, 4절, 5절 그리고 6절 이렇게 셋으로 구분을 해서 이 시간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잘 아는 대로 오늘 시편 23편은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자신을 양으로 이렇게 비유하면서 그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고 계시고 나는 그 하나님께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에 대한 큰 그림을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양 하게 되면 두 가지 이미지를 성경에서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이미지는 오늘 23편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이 나의 목자이시다. 목자이신 주님을 따라가고 목자이신 주님이 먹이시고 양육하시고 돌보시는 나는 양이다 라는 그런 심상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양은 한없이 연약하죠. 하지만 주님으로 인해서 만족함을 느끼고 두려워함도, 해를 당할 것에 대한 두려워함도 가지지 않는 존재로서의 양의 그런 그림입니다. 또 하나 양에 대한 중요한 성경 안에서의 그림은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합니다. 그래서 전혀 다른 느낌이죠. 앞에는 이제 우리가 양이 되어서, 어린 양이 되어서 목자이신 주님을 따라가지 않고 주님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고백 속에서의 양의 그림이라면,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피 흘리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의 그림. 이 두 가지 그림을 우리가 양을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에 늘 기억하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1절입니다. 우리 같이 다시 읽습니다. 1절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떤 분들은 이 시편 23편만 말씀만 가지고도 뭐 80번, 90번씩 이렇게 설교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도 합니다. 그만큼 성경 전체를 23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조명해서 볼 수 있을 정도로 23편의 말씀에 우리가 의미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여호와 하나님은 이제 우리가 늘 이렇게 나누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구원해 주셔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것을 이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하고 연결시켜서 여호와 로이 이렇게 뭐 이렇게 기억하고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좀 알고 계신 건 여호와 이레라는 이름이 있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아들 이삭을 바쳐라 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고 하고 그때 하나님께서 숫양을 준비하셔서 그것을 통해서 이삭을 대신하게 하셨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준비하셨다 해서 여호와 이레라는 이름도 기억하고 또 혹은 여호와 살롬, 평강의 여호와는 평강이시다. 또 혹은 여호와 라파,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분이시다. 뭐 이제 그런 히브리어의 그런 이름들을 우리가 기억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 그래서 여호와 로이 이렇게 기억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 목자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목자니까 조금 이렇게 개념적으로 그냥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런 거에 여호와께서 나를 먹이시는 분, 혹은 나를 기르시는 분, 나를 돌보시는 분, 조금 더 나아가면 이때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목자를 왕하고 연결해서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왕은 목자, 그러니까 왕은 다스리고 또 통치하고 주권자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가 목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이해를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는 나를 다스리시는 분, 뭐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여기서는 그냥 목자라는 이렇게 개념으로 이렇게 딱 정리해서 적고 있어요. 여호와는 나를 먹이시는 분, 기르시고 양육하시고 돌보시고 나를 주관하시는 그분이시다 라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고요. 여호와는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런 고백을 딱 가지고 있고 나는 부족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까 부족함이 없다라고 이해를 하게 되겠죠. 나는 부족하지 않다라는, 이거는 여기 오늘 23편은 전체적으로 거의 다 5절에 있는 내 머리에 부으셨다라는 표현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어떤 상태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지금 현재 그러한 모습 상태이고 앞으로도 그러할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고백과 확신에 찬 그러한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부족하지 않다. 앞으로도 부족하지 않을 것이다. 왜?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니까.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모습을 2절, 3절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목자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에게 행하시는가라는 것을 여기에서는 2절, 3절을 통해서 한 네 가지 정도를 짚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2절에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신다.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3절에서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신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이런 네 가지 정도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푸른 풀밭에 누이신다. 푸른 풀밭에 누이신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런 말들을 하기도 했죠. 배부르고 등 따시면 뭐 그거면 충분하다. 더 바랄 게 없다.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가 그런 느낌으로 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푸른 풀밭에서 풀을 뜯는 게 아니라 이미 다 뜯어 먹고 누워있는 모습, 이런 모습처럼 보입니다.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쉴 만한 물가, 잔잔한 물가, 평안한 물가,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좀 이해해 볼 수 있는데요. 쉴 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신대요. 그래서 평안하고 잔잔하고 분쟁과 전쟁이 없고 허평한 그런 물가로 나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신다, 회복시키신다라는 거거든요. 내 몸을 회복시키신다는 거예요. 회복시키신다. 그러니까 지금 앞에 조금 전에도 나눴지만 이거는 지금 현재 상태도 회복된 상태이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회복하신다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믿는 자는 다 영생을 얻었다 라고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어요. 지금 얻은 상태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얻었으니까 이제 끝난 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구원의 은혜들을 누리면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실 때 온전하게 이제 그 외에 죽음의 그늘에 대한 어떤 것도 생각하지 않는 구원의 그 자리 속에 들어가게 되겠죠. 완성이 되는 그 상태처럼 내 영혼은 날마다 회복이 필요한 것 같아요. 내 몸은 늘 소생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은혜를 받은 것, 은혜를 내가 느끼는 거죠. 은혜는 계속 주어지고 있지만 내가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느끼는 어떤 게 한 번으로 끝나고 한 번으로 족한 게 아니라 계속해서 그러한 시간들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 영혼을 소생시킨, 내 몸을 소생시키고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어느 자리에 있든지 언제든지 그게 필요한 거죠. 또 그렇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의의 길로 나를 안내하시고 나를 이렇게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죠. 여기 있는 2절이나 3절의 이 표현들은 인도하신다라고 이제 표현이 되어 있지만 이끌어 가신다 또 혹은 안내한다 뭐 이렇게 다양하게 좀 설명할 수 있는데 이거는 출애굽의 역사 속에서 연결되어지는 표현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그리고는 약속의 땅으로 안내해 가시잖아요. 그 과정 속에서 40년 광야를 거치게 되었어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그렇게 40년이라는 시간을 정하셨던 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함으로 인하여서 그들을 낮추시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경외하는 백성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40년의 광야라는 것을 허락하셨어요. 그 광야 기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할 때 그 인도하신다는 게 3절 뒤에 나오는 인도하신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 가운데 비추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이끌어 가시게 되죠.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안내하시며 길들을 이끌어 가시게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들은 푸른 풀밭이라는 것, 쉴만한 물가라는 어떤 장소로 저 멀리 그 장소에 나를 이렇게 데리고 가서 뭐 이런 느낌으로만 제한해서 생각하지 말고 푸른 풀밭들, 목초지들, 그리고 쉴만한 물들, 그게 어떤 하나의 꼭 이거를 저 천국, 뭐 저 멀리 있는 나 죽은 다음에 가는 어떤 그런 장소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여정 속에서 주님이 우리의 목자시라면 주님이 그 목자 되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서 내가 부족하지 않다라고 느끼는 바로 그 현장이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라는 것을 생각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의 몸을 회복시키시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자리마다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셔요. 여기서 의의 길, 의라는 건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의, 하나님만이 참된 의시고 그 의는 하나이지만 길은 참 많아요.
의의 길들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가 걸어가는 실제적인 삶의 길들은 참 많아요. 어떤 하나의 길만이 네가 하는 것만이 의로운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목자 되어셔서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라면 그 길들이 다 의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의의 길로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의의 길들이에요. 그 길들로 우리를 안내 가셔요. 오늘은 이 길을 통하여서 주님의 의를 붙잡고 우리는 살아가요. 하지만 내일은 저 길을 통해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간 걸어갔던 그 길이 그냥 이렇게 하나의 길로 이렇게 빠르게 돼 있었던 게 아니라 그 광야 길은 사실 뭐 한 보름이면 보름, 뭐 길게 해도 한 달이면 한 달이면 통과해서 지나갈 수 있는 길이었는데 거기를 40년을 돌았다고 생각해 본다면 이렇게 저렇게 오늘은 서쪽으로 내일은 동쪽으로 북쪽으로 남쪽으로 지나갔던 지점들은 또 거쳐갈 수도 있고 다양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길이기에 그 길은 의의 길이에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처럼 보여요. 그래서 좌충우돌하면서 이리저리 헤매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길이 의의 길이요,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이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필요해 보입니다. 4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죽음의 그늘진 골짜기. 그러니까 의의 길은 많아요. 그런데 죽음의 그늘진 골짜기는 하나예요. 이렇게 묘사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대로 생각하기가 쉬워요. 아, 정말로 바른 길이라고 하는 건 하나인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그 길이 참 어렵게 느껴져요. 그 길이 어떤 길인지 찾는 것조차도 쉽지 않아 보여요. 그리고 나를 얽어매고 나를 힘들게 하는 죽음의 그늘진 골짜기들은 사방에 있는 것처럼 느껴요. 그럴 때가 참 많거든요. 모든 것이 나를 다 힘들게 하고 그 가운데서 겨우 그냥 버티고 살아가는 것처럼 생각될 때도 많아요. 그렇게 우리가 인식을 하고 받아들이고 살아갈 때가 많은데 오늘 본문에서는 반대로 표현되어 있어요. 의의 길들은 참 많아요. 그런데 오히려 죽음의 그늘진 골짜기는 하나인 것처럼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죽음의 그늘진 골짜기는 단 하나요. 나머지 모든 길들은 다 의의 길들이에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주님이 목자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냐? 주님이 함께 하시는 길은 전부 의의 길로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 길은 그게 죽음의 그늘진 골짜기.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세는 개념으로서 골짜기가 하나고 의의 길이 많다라는 게 아니라 과연 내가 주님과 함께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으냐. 주님과 함께할 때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너무나 많은 길들을 자유롭게 그 안에서 누리면서 그 길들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안내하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한 달이면 갈 만한 거리이지만 40년을 돌면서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을 노래할 수 있는 그 광야로 바꿔버리신다는 거예요. 광야가 물도 없는 것처럼 보이고 삭막해 보이고 모든 것이 메마른 것처럼 보이고 먹을 것도 여의치 않고 하는 것처럼 보이는 광야였는데 그 광야 한 달의 여정의 그 길을 40년 동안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모든 공급들을, 모든 필요들을 채움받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그런 광야로 바꿔버리신다는 거예요. 죽음의 그늘진 골짜기, 그 외에는 주님 이외에 주님과 함께하는 것을 제외하고 다른 길들은 아무리 수많은 것처럼 보이더라도 주님과 함께하지 않고 있다라는 한마디로 본문에서는 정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곳에는 해가 있고 그곳에는 악이 있어서 나를 죽음으로 몰아갈 수 있어요. 그런 골짜기를 혹여라도 내가 가게 된다 할지라도 그때조차도 내가 그 해를 당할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바로 거기에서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는 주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서 당장 죽을 것 같고 당장 이것으로 인해서 내가 쓰러질 것 같고 죽음의 그늘진 골짜기처럼 내가 여겨지지만 사실은 바로 그곳에서도 어떻게 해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죽음의 골짜기가 뭐가 돼요? 의의 길이 되는 거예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당신의 지팡이와 막대기. 다시 이제 목자와 양이, 목자가 양들을 안내할 때 사용하는 도구를 다시 언급하고 있어요. 당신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를 위로하시고 나에게 위안을 주시고 내 마음을 평안케 하시고 내 몸을 쉬게 하신다 라고 고백을 해요. 왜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죽음의 그늘진 골짜기조차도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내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5절에서 이렇게 승리를 노래합니다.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예. 원수가 있는데 그 반대편 맞은편에 내가 서 있어요. 그런데 상을 어디다 차려주시나? 내 앞에 차려주신다는 거예요. 예. 승리를 허락하시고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나를 높여주신다라는 거죠. 거기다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셔서 네가 왕이다 라고 인정해 주시고 세워주시는 거죠. 다른 어떤 이들이 아니라 나를 대적하는 자들 앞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셔요. 확실하게 나를 높여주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사심으로 말미암아 이미 사단의 권세를 우리가 주님이 이기셨어요. 우리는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승리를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그런 우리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으셔서 내 삶에 은혜가 족하다, 내 단이 넘칩니다 라는 고백으로 살아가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내 잔이 넘치나이다. 충분하다는 거죠. 1절의 표현대로하면 나는 부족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6절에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확신에 찬 고백을 합니다. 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선하심과 인자하심, 예, 여기서는 뭐 누구의 선하심이냐 누구의 인자하심이냐 따로 표현을 하고 있지 않지만 뭐 시편 전체를 통해서 나타나는 이건 당연히 하나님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죠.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여기 인자하심은 우리가 몇 번 나눴던 헤세드, 사랑이에요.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 그 인자하심이 선하심과 함께 반드시 나를 따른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나를 따르고 있고 그냥 내 뒤에 그냥 졸졸 따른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고요. 내가 가는 곳마다 나를 쫓아다닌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돼요. 그 단어예요. 그러니까 내가 의의 길을 가는 것처럼 보여요. 내가 바르게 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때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보니까는 있는 거예요. 나를 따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주님을 좀 약간 이렇게 좀 멀리하는 것 같고 그래서 내 스스로 막 죽음의 골짜기를 막 그늘진 골짜기를 막 찾아 들어가. 가지고 주님을 좀 피하고 싶어. 그래서 막 그런 길들을 찾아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끝까지 나를 추격해가지고 쫓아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왜 그렇게 쫓아오실까요? 나를 심판하시기 위해? 아니요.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쫓아오신다는 거잖아요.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그것은 나를 회복시키고 소생시키시고 나로 바로 의의 길로 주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쫓아오는 거예요. 또 그 사랑을 또 베푸시는 거예요. 그 사랑과 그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를 막 계속 쫓아오는 거예요. 뭐 선하심 하니까 새로운 어떤 것처럼 보이지만 이건 창세기 1장에 너무나 많이 나왔던 거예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하는 좋았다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참 좋게 여기시는 모든 것이 완전하고 모든 것이 흡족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어떤 상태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라는 사람이 연약하고 힘이 없고 여러 상황 속에 지쳐 쓰러져서 혹은 주님을 떠난 것처럼 엉뚱한 길로 갈 때조차도 하나님께서 참 좋은 상태로 나를 끌고 가시기 위해서 그 좋으신 것을 가지고 나를 쫓아오신다라는 거예요. 선하심과 인자하심 반드시 나를 따르는데 내 평생에 라고 되어 있어요. 이 확신을 가지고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라. 여호와의 집, 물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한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함께하는 공동체, 교회이기도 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어디든 주님과 함께 살겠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지금도 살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계속 그러겠다라는 그 고백으로 시를 마무리하고 있어요. 오늘 시편 23편 단락 나눈 것에 근거하여서 이 23편을 통해서 동일한 얘기를 세 번 반복해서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여호와께서 나를 먹이시고 기르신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시냐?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그러기에 내가 어떤 길을 가더라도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나를 쫓아오셔요. 그에 대한 나의 반응은 어떠냐? 나의 고백은 어떠냐? 나는 부족하지 않아 라는 고백으로 하나님을 노래해요. 부족함이 없어요. 그러기에 어떻게 하냐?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옷도 신발도 해지지 않아요. 나는 부족함이 없었어 라는 고백이 이스라엘의 고백이에요. 그때의 고백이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어요.
그래서 내 잔이 넘쳐요. 내 잔이 넘쳐. 그러니 주님의 집에 영원히 사는 것, 그거면 족하다라는 고백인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에게, 어떤 분으로 나에게 다가오시는지와 그에 대한 나의 고백이 시편 23편을 통해서 적어도 이 단락 안에서 세 가지의 다른 형태로 우리에게 표현되어지고 있어요. 전체로 이런 고백 속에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주님의 이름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고백이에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분이 바로 주님이세요. 그 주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셨고, 선한 목자가 되시기 위해서 기꺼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길을 가셨어요. 도적은 죽이고 멸망시키고 다 파괴하기 위해서 오지만 주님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시기 위해 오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는 선한 목자다. 양들을 위해 내 생명을 내어놓는다 말씀하시면서 십자가의 길을 가셨거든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부족함이 없다는 고백과 내 잔이 넘친다는 고백으로 내가 주님과 함께 영원히 함께 하겠습니다 라는 신앙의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오늘도 또 우리의 일평생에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가족들도 모두가 다 이 고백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그 만족감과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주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이 이어져 가시기를, 또 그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각자의 고백들을 다시 한번 또 상기하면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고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다는 고백을 드렸으면 좋겠고요. 우리 일평생에 어떠한 삶의 자리에 있든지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넉넉히 그 삶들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를 생각하면서 한 1, 2분 정도 잠깐 기도합니다.